샬롬, 브니엘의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데살로니가서의 강의를 맡은 장철 목사입니다. 5주차 성경 통독까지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 데살로니가의 저자는 사도 바울이죠. 데살로니가란 지명은 마게도냐 지방의 수도를 말합니다. 로마와 현대의 이스탄불을 거쳐서 유럽의 동쪽을 연결하는 당시 군사용, 상업용 도로망인 비아 에그나티아에 위치한 매우 중요한 도시입니다. 신약시대에는 약 20만 명이 살고 있었고 헬라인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발달된 도시로 늘 유대인 사업가들이 있었으며 특히 이곳의 유대인 회당은 상당한 영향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데살로니가라는 도시의 이름은 카산더 장군의 부인이자 알렉산더 대왕의 이복누이인 데살로니가의 이름을 따서 지었습니다. 또한 데살로니가는 2차 세계대전 때 나치가 그곳에서 살던 약 6만여 명의 유대인들을 죽인 곳이기도 하지요. 사도행전 17장을 보면 사도 바울이 어떻게 이곳에 교회를 세우게 되었는지를 잘 알 수 있습니다. 누가의 기록에 따르면 최소한 3번의 안식일 동안 유대인의 회당에서 강론하며 사역의 열매를 맺게 됩니다. 하지만 그의 성공을 시기하는 유대인들의 소동으로 인해서 디모데만 그곳에 남겨두고 혼자 베레아로 급히 도피하게 되지요. 데살로니가전서 2장을 보면 사도 바울은 그 짧은 기간에도 손수 일을 하며 사역을 했고 사역 기간 중에 많은 도움을 준 빌립보 교회로부터 두 번의 재정적인 도움을 받습니다. 사도 바울은 베레아에서 유사한 저항에 부딪히면서 아덴으로 이동했을 때 거기서 디모데를 만납니다. 하지만 바울은 디모데를 다시 데살로니가로 보냈다가 나중에 고린도에서 합류하게 되지요. 이러한 성경의 기록을 토대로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에 다녀온 디모데의 보고서에 근거해서 데살로니가를 썼다는 결론이 나옵니다. 문제의 근원은 사도 바울이 그곳에서 머문 기간이 매우 짧았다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로 인해 그들 간 생긴 오해와 함께 발생된 여러 문제들을 해결해야 할 필요를 느꼈죠. 간단히 말해 데살로니가전서는 갑작스레 두고 떠나온 어린 교회를 돕기 위해 쓰여졌다라는 것입니다.
서신에서 가장 중요한 쟁점은 주님의 재림에 대한 그들의 잘못된 이해에 있었습니다. 첫째, 그들은 주님의 재림이 임박했다고 믿었기에 재림 전에 죽은 사람은 그들의 죄에 대한 처벌을 받는 것이 아닌가라는 의문을 가졌다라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재림 전에 죽은 자들은 재림 때 부활의 영광에 참여할 수 있는 권리를 잃어버리는 것이 아닐까라고 의구심을 가지게 되었죠. 또 하나는 이방인들의 무분별한 성적 기준을 따르려는 그리스도인들과 또 교회의 지도층과 평신도 간의 계층적 긴장이 매우 컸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맥락 속에서 성도의 삶의 지침이 되는 구절로 유명한 5장 16절, 17절, 18절의 말씀이 등장하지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재림이 궁금하십니까? 말세의 성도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미래의 심판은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사도 바울은 두 번째 편지인 후서를 통해서 그들을 향한 격려와 칭찬 대신 미래에 있을 하나님의 심판과 그 결과에 따라 주어지는 상급과 처벌에 대해 가르치면서 성도들이 핍박을 잘 이겨낼 수 있도록 동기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는 종말에 대한 주제로 급하게 지나가는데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대하며 산다는 것이 일상적인 삶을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 안에서의 질서와 균형을 잡아나갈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데살로니가서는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하며 또 종말과 말세를 살아간 성도들이 오늘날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해답과 지혜를 제시해 주고 있습니다. 샬롬.